여러분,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 이게 그냥 단순한 시험이 아니었어요. 뭐랄까, 원년이 새로운 게임이 시작됐다는 그런 신호탄이었죠. 입시의 판 자체가 아예 근본부터 뒤집혔다는 겁니다.
자, 이 숫자 삼 점 일일 퍼센트. 이게 대체 뭘 의미하는 숫자일까요? 바로 이번 수능에서 영어 일 등급을 받은 학생 비율입니다. 네, 맞아요. 단 삼 점 일일 퍼센트요. 이건 뭐 역대 최저 수준이고요. 우리가 늘 전략 과목이라고 생각했던 그 영어가 이제는 가장 예측 불가능한 엄청난 변수가 되어버렸다는 뜻입니다.
이게 그냥 뭐, 아, 이번 시험 좀 어려웠네 이런 체감 난이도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보세요. 시험을 출제한 한국교육과정 평가원장까지 직접 나서서 의도와 다른 결과가 나왔다, 유감이다 라고 말할 정도였으니까요. 이건 뭐 국가가 공식적으로 이번 수능 이례적인 시험 맞습니다 라고 인정한 셈이나 마찬가지예요.
자, 그렇다면 이 완전히 새로 짜인 판에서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연히 이 전장부터 제대로 뜯어봐야겠죠. 국어, 수학, 영어, 그리고 탐구까지 각 영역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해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국어 영역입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정말 기가 막힙니다. 똑같이 다 맞아서 만점을 받았는데 선택 과목에 따라서 표준 점수가 세상에 무려 오 점이나 차이가 나요. 언어와 매체를 선택해서 만점을 받으면 백사십칠 점인데 화법과 작문 만점은 백사십이 점이라는 거죠. 아니, 시작부터 오 점을 지고 들어가는 이 게임, 이게 과연 공정한 걸까요?
수학은요, 거의 뭐 지각 변동 수준입니다. 이른바 사탐런 현상 들어보셨죠? 그 여파로 미적분 선택자가 십 퍼센트 가까이 확 줄고 그 인원이 전부 확률과 통계로 몰려갔습니다. 이게 그냥 어, 문과생이 늘었나? 이런 단순한 얘기가 절대 아니에요. 상위권 대학의 합격선, 그 점수 분포 자체를 완전히 뒤흔들어 버리는 아주 거대한 흐름의 시작이라고 봐야 합니다.
그리고 문제의 영어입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이 그래프 하나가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불과 작년, 재작년만 해도 칠, 팔 퍼센트대는 안정적으로 나오던 일 등급 비율이요. 올해 보세요. 삼 점 일일 퍼센트로 그냥 수직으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이건 이제 영어가 효자 과목은커녕 입시 전체를 좌우하는 최대 폭탄이 될 수 있다는 걸 아주 명백하게 보여주는 거죠. 그렇다면 이 영어 쇼크에 직격탄을 맞은 건 누굴까요? 바로 공칠 년생들입니다. 수시에서 최저 등급을 맞추려고 영어만큼은 꼭 일 등급 받자! 이렇게 전략적으로 준비했던 학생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그런데 이 예상치 못한 결과 때문에 줄줄이 발목이 잡힌 겁니다. 정시뿐만 아니라 수시판까지 통째로 흔들려 버렸으니 말 그대로 이번 입시의 최대 피해자라고 할 수밖에 없죠.
탐구 과목으로 넘어가면요. 아, 이건 더 심각합니다. 이 표를 좀 보세요. 역대급 난이도였던 생명과학 일은 일 등급 컷이 사십이 점이에요. 그런데 상대적으로 평이했던 지구과학 일은 사십육 점이죠. 어떤 과목을 선택했느냐에 따라서 일 등급을 받는 허들이 이렇게나 달라지는 겁니다. 똑같은 노력을 해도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 점수가 아니라 바로 이 과목 간의 상대적 가치입니다.
자, 지금까지 문제점들을 쭉 짚어봤습니다. 정말 총체적 난국이죠. 그럼 이 혼돈 속에서 우리는 대체 어떻게 길을 찾아야 할까요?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예전처럼 작년엔 이랬으니까 하는 식의 경험이나 어설픈 예측, 이제는 절대로 안 통합니다. 완전히 새로운 접근법, 바로 데이터에 기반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니까요. 작년 선배들 입시 결과나 어디서 들었는데 무슨 과목이 유리하대? 이런 카더라 통신 같은 낡은 공식에 의존하는 거요. 이젠 그냥 실패로 가는 지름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올해는 완전히 다른 데이터, 완전히 다른 변수들로 채워진 아예 새로운 판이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게 바로 최적화된 정시 컨설팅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그냥 점수에 맞춰서 갈 수 있는 대학 쭉 줄 세우는 그런 옛날 방식이 아니에요. 실제 수능 데이터를 가지고 표준 점수 백분위는 기본이고 대학마다 제각각인 그 복잡한 계산 방식, 바로 대학별 환산 점수까지 전부 다 뜯어보는 초정밀 전략입니다. 이렇게 해야만 내 점수의 진짜 가치를 알고 불리했던 것마저 유리하게 뒤집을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이 최적화 전략이라는 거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거고 또 어떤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지 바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필승 전략은 크게 세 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심층 분석이에요. 내 원점수만 보는 게 아니라 표준 점수, 백분위, 변환 표준 점수까지 내 성적표에 찍힌 숫자들의 복합적인 가치를 제대로 분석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전략 설계. 이건 뭐냐면 대학별 환산 점수 공식을 역으로 이용해서 내 점수가 가장 높은 점수로 바뀌는 그런 대학과 학과를 찾아내는 거죠. 점수 효율을 극대화하는 포트폴리오를 짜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최종 조합. 가군, 나군, 다군 조합을 수없이 시뮬레이션해서 안정, 적정, 상향 지원의 가장 완벽한 조합, 바로 그 최적점을 찾아내는 겁니다.
자, 여기서 제가 아주 도발적인 질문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많은 이과생들이 거의 뭐 믿음처럼 생각하는 거 있죠? 과학탐구 가산점. 과연 올해 입시에서도 이게 무조건적인 필승 카드일까요?
정답은 아니요, 더 이상은 아니답니다. 왜냐하면요, 단순 가산점 몇 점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있거든요. 그건 바로 이 모든 점수가 합쳐져서 각 대학의 공식대로 변환된 진짜 최종 환산 점수입니다. 이 마지막 숫자 하나가 당락을 결정하는 거예요. 이 최종 점수를 정확하게 시뮬레이션해서 유불리를 역전시키는 것, 바로 이게 데이터 기반 전략의 심장입니다.
자, 이제 모든 정보가 여러분 앞에 놓였습니다. 이 안개처럼 막막한 입시판에서 데이터라는 등대를 잡고 성공의 길로 갈 것인지 아니면 익숙한 과거의 방식에 머무르다 길을 잃을 것인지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이것 하나만은 꼭 기억해 주세요. 모두가 우왕좌왕하며 길을 잃었을 때 데이터는 가장 정확하게 길을 알고 있습니다. 더 이상 감이나 운에 맡겨선 안 돼요. 오직 냉철한 데이터 분석과 그걸 기반으로 한 치밀한 전략만이 이 예측 불가능한 게임에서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거대한 변화의 파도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이 파도를 탈 전략을 세워야겠죠. 자, 이제 여러분의 전략을 세울 시간입니다. 당신의 전략은 무엇입니까?